해피요, 예!
이요. 오늘은 또 영상각 나오는 타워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
채원아, 안 들리겠다.
이거 킬블록 밟으면 안 돼, 나 이제.
어! 어!
무슨 일이야?
밟으면 대머리 된대야.
밟으면 대머리는데요.
난 이미 대머, 난 대머리고 싶지만 대머리가 아니야. 왜냐하면 로벅스를 사서 머리를 질렀기 때문이야.
아, 맞아. 시원, 시원이가 로벅 샀잖아요. 어, 뭔데?
사백 개를 샀는데 지금 백, 백이십칠 개밖에 안 남았어요.
뭐야, 나, 나 밑에 이상한 거 봤어, 규리야.
그니까, 겁나, 오! 이러는 거 봤어.
나 이상한 거 봤어.
그냥
아니, 갑자기 징검다리, 아!
그니까.
어디에서 그 소리 지르는 비버 소리가 났어요.
<laughs> 죄송합니다. <laughs> 제가 너무 오늘 좀 그랬습니다.
그거 알아? 내가 영상 처음 나왔을 때 이건 안 올렸겠지만 규리집에서 찍었거든?
오!
처음 나, 저 영상을.
이, 이, 이라,
아?
처음으로.
이라.
빡종타를 했단 말이야. 막 떨어지고 난리 나서 막 소리 지르고 난리 났었어.
아, 맞아. 겁나 시끄러웠어, 진짜. 진심.
그 영상이 올렸다면 조회수가 좀 많이 나왔을 것 같아.
어.
아니야.
어, 규리가 봐, 규리를 봤어.
어! 어!
규리야 어딨니? 어, 안녕 규리야?
나 지름길 타고 있었네?
어, 안녕?
가자?
뭐지?
가자.
갑작스럽게 만난 그 둘.
<laughs>
규리야, 너 머리가, 어, 내 머리 왜 이래?
오!
그녀의 운명들은 어떻게 되는 걸까?
어, 이게 뭐야? 규리야, 너 표정도 이상해졌어.
엄마 안녕?
난 빡빡이로 있을게.
왜?
이거 킬블록 밟아서 대머리 됐어, 어차피.
이, 이 밑에 규리가 대머리 된 모습을 제가 목격했습니다.
맞아요, 저 대머리 됐어요.
이 대머리.
오예, 내 분량 채워줬어.
어?
괜찮아. 괜찮아, 내 분량 채워줬어.
괜찮아.
제발 요즘 영상을 못 올려서 지금 걱정이 아주 많습니다.
저기, 어. 그러면,
영상을 막 찍어서 문제, 영상이 너무 이상해서 문제고 뭐 난리가 많아요.
이, 이, 이라, 이라.
제발 그만해라.
아! 오!
규리는 또 떨어진 것 같습니다.
네, 김규리씨 떨어졌습니다.
저라도 살아남겠습니다.
안 떨어졌는데요?
아까 전에 떨어졌다.
난 같습니다라고 했어.
응.
난 떨어진 것 같습니다라고 했어.
네. 어?
어, 뭐야 저거? 어, 뭐지?
어.
에.
올 수 있으면 올라오고, 올라와 보던가 안 가?
거기 못 가.
아니, 그니까 나 저거 너무, 나 저거 처음 봤어 근데 오늘.
막혀있어. 아, 그래? 어!
응. 아니, 예쁘면 뭐해, 머리카락이 없어서 빡빡이가 됐는데.
태어나.
<laughs> 뭐 하는 짓이야.
<laughs> 내가 빨리 올라갈 거야.
이야.
내가 먼저 올라갈 거야.
나 주황색이야. 아니, 너 노란색이구나. <gasps> 살려주세요. 사람 죽어요.
내가 먼저 올라갈 거라고.
어, 살려줘. 이게 어떻게 된 걸까? 출발.
나도 왜 대머리 됐냐, 언제?
<laughs>
나도 언제 대머리 됐냐?
칠블록 밟으면 대머리 돼요.
케이블록 한 대만 밟, 밟으면 대머리 됨. 진짜. 아, 근데 우리 어차피 대머리라서 이거 맞고 갈게요.
아, 진짜. 아주 좋소.
<laughs> 대머리의 좋은 점.
어디에서 자꾸 아주 좋소 라는 말이 들렸습니다.
아주 좋소.
헉, 깜짝아, 나 찍었는데.
채원이 소리입니다.
진짜 재밌어. 이거 영상 찍을 만큼 재밌는 것 같고요.
아주 좋소.
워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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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워로
오로, 오로.
규리야, 너 초록색이지?
워로 어 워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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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너무 안 돼.
오른 하나 떨어질 뻔했지?
워로 워로.
시연이는 떨어졌지?
뭐지? 여긴 어디? 나는 누구?
내가 알려줄게. 여긴 영상각 나오는 타워고 너는 시연이야.
응, 그렇구만.
규리 어디 갔지?
<laughs>
규리 언제 저기로 갔어?
방금
어허.
나 이제 다 와간다.
어디로? 저 세상으로?
아니, 너에게.
어머. <laughs>
너에게 닿기를. 샬라.
빛이 내린다.
와, 워로, 워로, 성공!
샤랄라랄라랄라.
빛이 내린다.
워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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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워로.
옷을 구간이다.
워로 성공했다.
뭔가 기, 내 예상 규리야, 나 트롤한다.
채원아, 빨리 와. 내가 기다리고 있어.
너 나 트롤할 거잖아.
트롤 안 해.
어디 있는 거야, 얘네?
오오오오오.
뭐야, 지 혼자 떨어졌네.
<laughs>
옆에 투명길 있는데 왜 지가 떨어지네.
응.
옆에 투명길 있어요.
저는 잠시 조용 타임을 가지도록 하겠습니다.
저도요.
Be quiet, please. That's okay.
왜냐하면
마음을 가라앉혀야 해.
귀찮아서요.
마음을 가라앉혀야 해.
이 타워 만든 제작자 이름은 아무거나.
말하기 <laughs>
야, 채원아,
영상을,
개노잼 가와
조용히 골라주면 안 되니?
영상 찍을 만큼
개노잼 개노잼 가와 채원아.
채원아, 조용히 골라줄 수 있겠니?
죽잖아.
저는 저는 이제 말하기 귀찮기 때문에 조용 타임을
조, 조용히 골라줄 수 있겠니?
어, 저는 밑에
예,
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.
시연이가 보입니다.
애들이 다 무, 내 말을 무시해요, 애들이.
저는 밑에! <laughs>
뭐가 떨어지는 걸 봤는데? 규리를, 나 규리를 지났어.
예?
어.
예.
나 규리보다 위에 있어.
아, 아, 나 누구보다 밑에 있어.
어, 안녕? 내가 너보다 밑에 있는데, 채원아?
아!
어, 규리가 나보다 밑에 있다.
잠깐만, 이거, 잠깐만, 외출, 외출이 왜 나와, 갑자기?
아,
갑자기 외출이 왜 나와?
왜 시연이 분량 안 채워줬는데 시연이 어디야?
안녕, 난 금모타 회오리.
아. 야, 우리 저번처럼 또 뿌릴 수가 있어, 라면이.
음, 괜찮아. 라면을 뿌려도 맛있어.
안녕하세요. 떨어져.
지금이 이십구 분인가 삼십일, 아니, 삼십이 분에 먹으면 되겠네.
규리야, 규리야.
빛이 내린다.
빛이 내린다.
얘들아, 얘들아.
빛이 내린다.
얘들아. 야, 얘들아.
아?
이 타워 망한 것 같아.
크크. 빛이 내린다.
야, 얘들아, 이 타워 망했어.
채원아, 간편한 지름길 놔두고 어디 가니?
응?
얘들아, 내 말 좀 들어주겠니?
들고 있어.
듣고 있는데 너가 그냥 그 말을 한 거야.
이 타워는 망했어.
왜?
저기 보라색이 외출이 있거든?
응.
거기에 이렇게 적혀 있어. 안녕, 난 금모타 회오리.
자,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해서 마-, 마치겠습니다.
안녕!
바이바이, さよなら 보쿠로 베이베, 사이로스 보쿠나 베이컨.
나도 사요나라 보쿠나 베이비 빠이빠이.
바이바이, 해봐, 해반.